진짜 내 몸 상태도 모르고 이렇게 먹고 있었다고? 흔하게 접하던 양파의 이런 성분들 때문에 속이 더부룩하고 혈압이 낮아져 어지럼증이 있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우리의 식단에서 빠질 수 없는 중요한 재료 중 하나인 양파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생으로 된장, 고추장, 쌈장, 춘장 등에 찍어 먹기도 하고 여러 가지 찌개에도 넣고 볶음, 조림 등 웬만한 음식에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밥상의 인싸? 양파인데요. 그렇게 자주 접하면서도 어떤 효능과 효과가 있는지, 어떻게 먹어야 양파의 영양분을 온전히 섭취할 수 있으며 또한 잘못 섭취 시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양파의 성분 알아보기, 섭취 시 주의사항, 섭취 시 효능 효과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1. 성분 알아보기. 수분이 전체의 90%를 차지하고 있지만 그 외에도 단백질, 탄수화물, 비타민 C, 칼슘, 인철 등을 다량 함유하고 있는 양파. 그 중에서도 중요한 알리신과 케르세틴이라는 성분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 알리신. 황화아릴 성분이 체내에 들어가면 알리신으로 변하게 되는데 이 알리신은 마늘에 다량 함유되어 있기도 하며 우리가 알고 있는 양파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으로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이 원활하도록 도움을 주고 혈압을 내리는 데에도 작용하여 고혈압을 예방합니다. 혈액을 묽게 하는 작용으로 엉기는 것을 방지하여 혈액의 점도를 낮추고 혈관 내의 섬유소 용해 작용을 도와 혈전이나 뇌졸중 위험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한다고 하네요. 거기다 소화를 촉진시키며 인슐린의 분비를 도와 당뇨에도 효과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하지만 많이 익혀 먹을 때 대부분 파괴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생으로 먹거나 가볍게 익혀 먹는 것이 영양분 흡수에 좋겠죠. 두 번째, 퀘르세틴. 양파의 껍질과 외부층에 높은 농도로 함유되어 있는데요. 퀘르세틴은 양파 외에도 사과, 녹차, 적포도주, 딸기, 블루베리 등 다양한 과일과 채소에서도 발견됩니다. 그러나 양파는 그 중에서도 특히 퀘르세틴 함유량이 높다고 합니다. 이 성분은 플라보노이드 항산화제로 강력한 항염증 및 항산화 특성을 가지고 있어 활성산소와 과산화지질로부터 세포가 공격당하는 것은 막아주고 세포의 염증 및 상처 회복에 종양을 퇴행시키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강한 항바이러스 효과로 여러 질병과 비C형 간염 및 바이러스들을 억제합니다. 혈압을 낮추고 심장병을 예방하며 식품 첨가물로 이용되기도 하는데 열에 강하여 익혀도 많이 파괴되지 않아 양파를 익혀 먹을 때도 쉽게 흡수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지용성 비타민인 비타민 U. 궤양을 치료하는 비타민으로 위장의 점막 손실과 궤양을 치유하는 데 효과가 있고 항히스타민 효과로 알레르기, 천식 등에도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양파는 술을 마시면 소모되는 비타민 B1 티아민의 흡수를 높여주고 간의 지방분해를 돕는 글루타티온이라는 물질이 들어있어 숙취 해소에도 효과적이고 포도당 대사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미량 무기질인 크롬이 인슐린 작용을 촉진하여 혈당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2. 양파 섭취 시 주의사항 및 부작용. 양파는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지만 과도하게 섭취하거나 특정 상황에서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양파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사항과 부작용입니다. 1. 위장장애. 양파는 소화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소화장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복부 팽만감. 양파에 포함된 섬유질과 프리바이오틱스는 과다 섭취 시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스 생성. 양파는 장내 가스 생성을 촉진할 수 있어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소화 불량. 양파의 강한 향과 성분이 소화를 방해하여 속쓰림이나 소화 불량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2. 알레르기 반응. 일부 사람들은 양파의 알레르기 반응을 보일 수 있습니다. 피부 발진. 양파를 섭취한 후 피부 발진이나 두드러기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호흡 곤란. 심한 경우 호흡 곤란이나 아나필락시스와 같은 심각한 알레르기 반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눈 자극. 양파를 다룰 때 눈에 자극을 줄 수 있어 눈물이 나거나 따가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3. 약물 상호작용. 양파는 특정 약물과 상호작용하여 약물의 효과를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항응고제. 양파는 혈액 응고를 방해할 수 있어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사람들에게 출혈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혈당 강하제. 양파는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 당뇨병 약물과 함께 복용 시 혈당이 과도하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4. 채취 및 구취. 양파를 섭취하면 채취와 구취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양파의 강한 향은 입냄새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양파의 성분이 땀과 함께 배출되어 채취를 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5. 과민성 대장 증후군. 양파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가진 사람들에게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FODMAP. 양파는 고FODMAP 식품으로 과민성 대장 증후군 환자에게 복부 불편감과 같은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6. 혈압 저하. 양파는 혈압을 낮추는 효과가 있지만 저혈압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미 낮은 혈압을 가진 사람들은 양파 섭취로 인해 혈압이 과도하게 낮아질 수 있습니다. 양파를 섭취할 때는 적절한 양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며 위장장애, 알레르기 반응, 약물 상호작용, 채취 및 구취, 과민성 대장 증후군, 혈압 저하 등 부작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특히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이거나 건강 상태에 따라 양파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경우 의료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양파즙에 대한 부작용 많이 말씀하시는데요. 아래와 같은 방법으로 섭취 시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공복에 먹지 않기. 하루 2 내지 3포까지만 챙기기. 배가 아프거나 열이 날 때, 설사하거나 복통이 있을 때에는 먹지 않기. 속 쓰림 등 위가 안 좋을 때에는 멀리하기. 변질 우려가 없도록 여름철에는 냉장 보관 추천. 앞에서 말씀드린 알리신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한 양파 섭취 방법으로는 알리신은 양파를 자르거나 으깰 때 생성되는 성분으로 건강에 많은 이점을 제공합니다. 알리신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활용하기 위해 양파를 섭취하는 몇 가지 방법을 아래에 설명합니다. 1. 양파 생으로 섭취하기. 알리신은 열에 민감하여 높은 온도에서 파괴될 수 있으므로 생으로 섭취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잘게 썰거나 으깨기. 양파를 잘게 썰거나 으깨면 알리신이 생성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알리신의 생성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즉시 섭취하지 않기. 양파를 자른 후 10분 정도 기다렸다가 섭취하면 알리신이 최대한으로 활성화됩니다. 2. 양파 주스로 섭취하기. 양파를 주스로 만들어 섭취하는 것도 알리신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다른 채소와 혼합. 양파 주스의 강한 맛을 완화하기 위해 당근, 사과 등 다른 채소나 과일과 혼합하여 주스를 만들면 좋습니다. 3. 양파 샐러드. 생양파를 샐러드에 넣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드레싱과 함께 레몬 주스, 올리브 오일, 소금, 후추 등을 사용하여 드레싱을 만들어 생양파 샐러드에 곁들이면 알리신의 흡수를 돕습니다. 4. 가볍게 조리하기. 알리신은 열에 약하지만 완전히 익히지 않고 살짝 조리하면 일정량의 알리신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저온 조리. 낮은 온도에서 양파를 살짝 볶거나 찌면 알리신의 일부가 파괴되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짧은 시간 조리. 가능한 한 짧은 시간 동안 조리하여 알리신의 파괴를 최소화합니다. 5. 숙성 양파 활용. 양파를 절이거나 숙성시켜 섭취하는 것도 알리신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피클. 양파를 식초에 절여 피클로 만들면 알리신의 효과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알리신의 효과를 최대한으로 누리기 위해서는 양파를 생으로 섭취하거나 가볍게 조리하거나 주스나 샐러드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에서 말씀드린 대로 개인의 상태에 따라 적절하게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3. 양파를 자주 섭취할 때 얻을 수 있는 건강상의 이점. 양파는 알리신 외에도 다양한 유익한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정기적으로 섭취할 경우 여러 가지 건강상의 이점을 제공합니다. 다음은 양파를 자주 섭취할 때 얻을 수 있는 주요 건강상의 이점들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1. 심혈관 건강 개선. 양파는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항산화 효과.
양파에 함유된 퀘르세틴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혈압 조절. 양파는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칼륨을 함유하고 있어 고혈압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2. 면역력 강화. 양파에는 면역력을 강화시키는 성분이 풍부합니다. 비타민C. 양파는 비타민C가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과 싸우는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항균 및 항바이러스 작용. 알리신과 기타 항균 성분이 감기와 같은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항암 효과. 양파는 여러 종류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유황 화합물. 알리신 외에도 양파에는 유황 화합물이 있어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고 암 발생 위험을 줄입니다. 항산화 성분. 퀘르세틴과 같은 항산화 성분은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암 예방에 기여합니다. 4. 소화 건강 개선. 양파는 소화 건강을 개선하는 데 유용합니다. 프리바이오틱스. 양파에 함유된 프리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한 박테리아의 성장을 촉진하여 소화 건강을 개선합니다. 섬유질. 풍부한 식이섬유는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합니다. 5. 혈당 조절. 양파는 혈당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퀘르세틴. 이 성분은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저혈당 지수. 양파는 저혈당 지수를 가지고 있어 당뇨병 관리에 유익합니다. 6. 뼈 건강. 양파는 뼈 건강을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칼슘. 양파에는 뼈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칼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항염증 작용. 항염증 성분이 골다공증과 같은 뼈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피부 및 모발 건강. 양파는 피부와 모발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비타민C. 콜라겐 형성을 촉진하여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주름을 예방합니다. 항균 성분. 피부 염증과 여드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양파를 자주 섭취하면 심혈관 건강 개선, 면역력 강화, 항암 효과, 소화 건강 개선, 혈당 조절, 뼈 건강, 그리고 피부 및 모발 건강에 여러 가지 이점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양파를 조금 더 신선하고 건강히 먹기 위한 보관 팁 알려드릴게요. 껍질을 까지 않은 양파는 공기가 통하지 않으면 쉽게 물러지고 상하므로 밀봉하지 않고 마트에서 판매할 때처럼 망에 넣어 통풍이 잘 되는 서늘한 곳에 보관하는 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반대로 껍질을 깐 양파는 통풍이 잘 되는 곳에 놔두면 쉽게 수분이 마르고 상하므로 랩으로 래핑을 하거나 밀폐용기에 담아 공기가 통하지 않게 하여 냉장 보관해야 합니다. 또한 양파를 썰어 놓은 채로 오래 놔두면 매운맛을 내는 알리신 성분이 사라져 양파 특유의 맛이 사라지므로 통째로 보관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우리 몸에 좋은 양파 현명하게 드시고 건강한 생활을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